안녕, 하별TV의 하늘입니다. 제가 오늘은 녹음러 30 문답을 해볼 건데요. 제가 너무 못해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고고!
녹음러
30문답 3, 2, 1, 고!
이름, 성별, 몇 살이야?
백주희, 여자, 10살, 활발한 성격, 내 목소리, 당연하죠.
어떤 성격? 좋아하는 목소리, 자기 목소리 좋아해? 그럼 내 목소리는?
좋아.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녹음 경력은?
여자친구의 밤, 아이유, 1년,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사람일까? 자세한 설명 부탁해.
지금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가수, B형, 133, 4월 10, 나, 야채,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건, 싫어하는 건, 취미, 무슨 색 좋아해?
애기 만지기, 하늘색, 멋진 사람, 재미없어.
이상형은? 재밌어? 어떤 점이?
그냥 재미없어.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
사랑을 했. 딱.
뒤에 타고 싶어?
아니, 뒤에 타기 싫어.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별TV의 하늘입니다. 제가 오늘은 녹음러 30문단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
네. 휴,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안녕.